과잉 생산으로 인한 가격 폭락은 마늘만의 일이 아닙니다. 양파, 보리 등도 과잉 생산에 소비 부진이 겹치면서 농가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이에 지방자치단체와 농협이 소비 확대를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최근 열린 마늘 양파 소비 촉진 행사에 김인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과잉 생산된 농산물의 소비 확대를 위해 지방자치단체와 농협이 나섰습니다. 앞치마에 새겨진 매일 먹는 마늘은 약이다, 제철 양파는 과일보다 맛있다는 문구가 눈길을 사로잡고 마늘 양파를 집어드는 모습에선 농가들을 돕겠다는 비장함까지 엿보입니다. 경상남도와 서울시, 농협은 최근 서울 서초구 농협 하나로클럽 양재점에서 농업인 기살리기, 우리 이웃 기살리기란 이름의 마늘 양파 장아찌 담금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양파는 평년보다 십팔만 톤, 마늘은 육만 톤 정도가 더 많이 생산돼 가격이 폭락하자 마늘 양파 주산지인 경남 지역 지자체와 농협, 그리고 이를 팔아주기로 한 서울시 관계자들이 모여 마늘 양파 장아찌를 직접 담근 겁니다.
서울 시민들이 우리 농산물, 특히 마늘과 양파 많이 이 사서 먹고 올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석자들은 양파와 마늘, 고추를 밀폐 용기에 담고 간장 달인물을 부어 장아찌를 완성하고 이를 경남도와 서울시의 소외계층에 전달했습니다. 서울시는 경남에서 생산한 마늘과 양파 십사 톤을 구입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경수 경남도지사, 박원순 서울시장, 김병원 농협중앙회장, 김성찬, 강석진, 엄용수 자유한국당 의원과 경남 의령 창녕, 남해 합천 군수 등이 참석해 소비자들에게 마늘 양파 소비 확대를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농협하고도 협의하고 정부와 지방정부가 함께 힘을 모아서 농산물 수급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래서 가격이 제값, 제값받고 농사 지을 수 있는 그런 농촌을 꼭 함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소보다 약간 더 소비해드리면 정말 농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니까 뭐 우리가 좀 더 많이 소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자체와 농협의 이 같은 노력에 소비자들의 호응도 뜨겁습니다. 가격 폭락에 신음하는 마늘 양파 농가를 위해 대량으로 구입해 주변에 선물하겠다는 소비자들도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고향 지인들한테 몇 개씩 나눠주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우리 양파 농가분들 판매가 안 돼서 힘드신다면 힘내십시오. 우리 국민 하나하나가 한 망씩 사면 아마 해결될 것 같습니다.
한편 최근 서울 중구 농협중앙회에서는 보리 소비 촉진을 독려하는 우리 보리쌀 소비 촉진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김원석 농협경제지주 농업경제대표와 보리 전국협의회 소속 농협조합장 열여덟 명이 과잉 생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보리 농가를 위해 소비 촉진에 발벗고 나선 겁니다.
참석자들은 보리 샐러드를 만들어 직원들에게 나눠주고 보리 비빔밥을 먹으며 보리의 영양학적 우수성을 홍보했습니다. 지자체와 농협의 소비 촉진 노력이 과잉 농산물의 소비 확대로 이어지면 농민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엔비에스 뉴스 김인경입니다.